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연습 많이 하셨어요? <laughs> 매일 나오면은 하는 소리가 그죠? 연습 많이 했냐고. 예. 저요, 조금 저거 해보고 싶어요. 우리 회원님들 혹시 그거 해보셨어요? 손톱에 네일 아트 해보셨어요? 손톱. 저는 항상 이게 손톱이 말개요, 그냥. 근데 우리 회원님들 혹시 해보셨어요? 우리 아름다운 여성 회원님들? 나이가 들긴 드나 봐요. 뭐를 해보고 좀 변화를 주고 싶은 거예요. 이 손톱으로 한번 네일 아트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요거 한번 네일 아트에 도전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또한 우리 저번 주에 했었던 편의점 연습 많이 하셨나 모르겠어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 하루 길었다. 퇴근길이 고민되구나. 맥주 한 캔 생각난다. 편의점에 들러야지. 밤새 환한 불빛 꺼지지 않네. 날 반기는 저 간판. 술이나 한잔 하고 자야지. 오늘도 고생 많았다. 삼각김밥 라면 하나 사는 게 다 그런 거지. 홀로 가는 내 인생 위로하네. 우리 동네 편의점. 자, 편의점으로 같이 가요. 사랑 때문에 외롭고 돈 때문에 힘이 들 때 소주 한 잔 생각난다. 편의점에 들러야지. 밤새 환한 불빛 꺼지지 않네. 날 반기는 저 간판. 술이나 한잔 하고 자야지. 오늘도 고생 많았다.
산다기만 하면 하나 사는 게 다 그런 거지. 홀로 가는 내 인생 위로하네. 우리 동네 편의점. 산다기만 하면 하나 사는 게 다 그런 거지. 홀로 가는 내 인생 위로하네. 우리 동네 편의점. 홀로 가는 내 인생 위로하네. 우리 동네 편의점. 오늘 장민호 노래를 배워볼 건데요. 사는 게 그런 거지예요. 사는 게 그런 거지. 한번 같이 들어볼게요. 빛나는 꿈을 안고 세상 위에 나섰건만 늦은 때를 찻장에 기대어 피곤한 눈 감아본다. 오늘을 산다는 것 고달프고 외로운 일, 힘들어도 힘들다 없다고 무얼 위해 달려가나. 사는 게 그런 거지. 맘대로 되진 않아. 어떤 날은 무너졌다가 어떤 날은 웃었다가 사는 게 그런 거지. 쉬운 게 하나 없어. 세상살이란 게 그런 거더라. 인생은 그런 거지. 세상을 산다는 것 두렵고도 설레는 일, 알 수 없는 내일의 끝에는 무엇이 날 기다리나. 사는 게 그런 거지. 맘대로 되진 않아. 어떤 날은 무너졌다가 어떤 날은 웃었다가 사는 게 그런 거지. 쉬운 게 하나 없어.
세상살이란 게 그런 거더라. 사는 게 힘들어도 그래도 살아야지. 이런 나를 믿고 기다린 내 사랑이 있으니까 사는 게 그런 거지. 그래서 사는 거지. 다시 살게 하는 힘이 되더라. 사랑은 그런 거지. 네, 한번 가볼게요. 네, 사는 게 도대체 뭔가 한번 가볼게요. 빛나는 꿈을 안고 세상 위에 나섰건만, 빛나는 꿈을 안고 세상 위에 나섰건만. 네, 한번 가볼게요. 빛나는 꿈을 안고 세상 위에 나섰건만. 한 번 더 갈까요? 빛나는 꿈을 안고 세상 위에 나섰건만, 늦은 퇴근 찻잔에 기대어 피곤한 눈 감아본다. 네, 그렇겠죠. 늦은 퇴근하면서 버스 타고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피곤하면 왜 이렇게 기대잖아요. 저처럼 피곤해도 못 기대요. 지금 제가 운전을 해가지고. <laughs> 네, 그런 생각 드네. 눈에 막 선하네. 맞죠? 갑니다. 늦은 퇴근 찻잔에 기대어 피곤한 눈 감아본다. 우리 앞에서 여기까지 한번 가볼게요. 갑니다. 빛나는 꿈을 안고 세상 위에 나섰건만, 늦은 퇴근 찻잔에 기대어 피곤한 눈 감아본다. 오늘을 산다는 것 고달프고 외로운 일, 오늘을 산다는 것, 오늘을 산다는 것 고달프고 외로운 일. 갑니다. 오늘을 산다는 것 고달프고 외로운 일, 외로운 일. 이렇게 좀 예쁘게 좀 해주세요.
오늘을 산다는 건 고달프고 외로운 일, 힘들어도 힘들다 못하고 무엇을 위해 달려가나. 내려가는 줄 알았어요. 다시 한번 갑니다. 외로운 일, 힘들어도 힘들다 못하고 무엇을 위해 달려가나. 한 번 더 갈까요? 네. 여기가 높아집니다. 고달프고 외로운 일, 힘들어도 힘들다 못하고 무엇을 위해 달려가나. 사는 게 그런 거지 맘대로 되진 않아. 요것쯤이야 잘하실 것 같아요. 사는 게 그런 거지. 사는 게 그런 거지. 맘대로 되진 않아. 어떤 날은 무너졌다가 어떤 날은 웃었다가. 이거 정답인 것 같아요. 어떤 날은 무너졌다가 어떤 날은 웃었다가가 정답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요즘에 회원님들, 제가 예전에 우리 회원님들도 아실 거예요. 예전에는 이렇게 자그마한 강의도 많이 많이 갔었어요. 한 7년 전에 그렇게 했는데 그때 이제 그게 주간보호 간다는 얘기예요. 주간보호나 요양원에도 갔었는데 요양병원도 갔었고 이렇게 반응이 없고 그러니까 너무 에너지가 많이 소비가 되고 힘이 들어서 이제 조금 이제 강사 경력도 되고 그래서 이제 거기를 많이 정리를 해서 <laughs> 강의를 안 갔는데 우리 회원님들 아시죠? 그렇게 했는데 또 그 강의를 하게 됐어요. 아는 선생님이 도와달라 해서. 근데 이 지금이 어떤 날은 무너졌다가 어떤 날은 웃었다가 라는 말이, 어떤 날은 가면 너무 제 자신이 힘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런데 또 어떤 날은 마음을 다잡아요. 아, 그래도 내가 이렇게 계시는 어르신들한테 조금이나마 웃게 해드리고 귀를 조금이라도 쫑긋하게 해드릴 수 있으면 나 잘하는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지금 이 가사를 보니까 그 생각이 나네요. 우리 한번 가볼게요. 어떤 날은 무너졌다가 어떤 날은 웃었다가 사는 게 그런 거지. 쉬운 게 하나 없어.
<laughs> 일 났다. 또 높은 거 나왔다. 갑니다. 다시 한번. 사는 게 그런 거지 쉬운 게 하나 없어. 세상살이란 게 그런 거더라. 인생은 그런 거지. 네, 이 앞에 거 다시 한번 할게요. 요거는 계속 불러보는 수밖에 없어요. 사는 게 그런 거지 쉬운 게 하나 없어. 세상살이란 게 그런 거더라. 인생은 그런 거지. 어때요? 이게 다예요. 네, 너무 좋죠? 사는 게 그런 거예요. 우리 선생님 이 노래 되게 좋다 했잖아요. 빨리 배우세요. 오케이? 갑니다. 준비됐나요, 회원님들? 시간 됐어요? 시간을. 빛나는 공부를 하고 세상 위에 나섰건만 늦은 퇴근 첫장에 기대어 피곤한 눈 감아본다. 오늘을 산다는 것 고달프고 외로운 일, 힘들어도 힘들다 못하고 무엇을 위해 달려가나. 사는 게 그런 거지 맘대로 되진 않아. 어떤 날은 무너졌다가 어떤 날은 웃었다가 사는 게 그런 거지 쉬운 게 하나 없어. 세상살이란 게 그런 거더라. 인생은 그런 거지. 세상을 산다는 것 두렵고도 설레는 일, 알 수 없는 내일의 끝에는 무엇이 날 기다리나. 사는 게 그런 거지 맘대로 되진 않아.
어떤 날은 무너졌다가 어떤 날은 웃었다가 사는 게 그런 거지. 쉬운 게 하나 없어. 세상살이란 게 그런 거더라. 사는 게 힘겨워도 그래도 살아야지. 이런 나를 믿고 기다린 내 사람이 있으니까 사는 게 그런 거지. 그래서 사는 거지. 다시 살게 하는 힘이 되더라. 사랑은 그런 거지. 와우. 네. 말 잘 듣고 있네요. <laughs> 사는 게 그런 거래요. 사는 게 그런 거래요. 어떤 날은 웃고 어떤 날은 힘들고 그런 게 인생인가 봐요. 하루하루 즐겁게 좋은 생각하시면서 화이팅하면서 같이 살아가요. 우리 회원님들 사랑해요. 오늘은 이걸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